저거 무신 거라?
내 삼다수! 안 돼!
우주의 힘을 다 가졌지만 나는 아직도. 아, 목이 탄다. 물 좀 갖고 와라, 물 좀. 이게 물이야? 이게 물이야? 이것은 아니지. 장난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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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나 몰라? 어디서 물 같지도 않은 물을. 삼다수의 원천은 삼다수톤이라고 몇 번을 말해. 삼다수톤이라고. 에이, 안 되겠다. 내가 직접 나서야지. 뭐 하는 거야? 고고싱.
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야, 빨리 가자. 삼다수가 어디에 있지? 이게 삼다수인가? 아우, 이게 삼다수야? 아, 짜짜. 어디? 찾았다!
가슴이 뻥 뚫리는 물맛의 비밀. 물 좋기로 소문난 지구별에서도 오직 제주에서만 얻을 수 있는 귀한 삼다수의 비법은 바로 이 삼다스톤 되시겠다. 무려 18년 동안 깨끗이 걸러낸 물에 풍부한 미네랄까지.
이것이지! 이것이 바로 삼다수지!
이러니 외계인도 찾아오는 물맛집이 될 수밖에.
야, 너 거기서 뭐 임시?
아니야, 우리 셀카 찍어요.
그 아들 가면 안 된다. 아, 빨리 가져오라.
드디어 내 손에 <laughs> 삼다수로 우주의 권력을! 아! 누구도 날 막을 순 없다! 뭐야? 에이, 잠깐만.
꺼내주세요. 꺼내주세요.
잠깐만, 잠깐만. 내 전화 통화.
저기요.
여보세요?
삼다수돈 꺼내세요.
여보세요?
삼다수 때문이라면 애쓰지 말고 앱 쓰시길 추천드립니다.
에이, 나만 몰랐던 거야? 진작에 쓰지 말고 앱 쓸걸. 이제 이몸께서도 물만큼은 삼다수로 산다. 어디서든 편안하게 할인까지 받아서.
제주 삼다수.